안녕하십니까? 문수전의 광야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세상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부터 16절까지들은 너희는 세상을 비추는 빛이다. 산 위에 세워진 도시는 숨겨질 수 없다. 또한 사람들은 등잔불을 켜서 통 밑에 두지 않고 등잔대 위에 둔다. 왜냐하면 그것이 집안의 모든 사람들에게 빛을 주기 때문이다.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들을 보게 하기 위하여 너희는 이와 같이 너희 빛으로 하여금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라. 그렇게 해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무엇보다도 먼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빛에 대하여 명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창세기 1장 3절부터 5절까지들은 그때 하나님께서 빛, 있어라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빛이 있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셨고 그것이 좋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둠으로부터 빛을 갈라놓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빛을 낮이라 부르셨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그렇게 해서 그 저녁과 아침이 첫째 날이었다라고 하시고, 요한복음 1장 2절부터 5절까지들은 바로 그분께서 맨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만들어졌으므로 만들어진 어떤 것도 그분 없이 만들어지지 않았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다. 그리고 생명은 사람들을 비추는 빛이었다. 그리고 그 빛이 어둠 안으로 비친다. 그러나 어둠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들에서 여러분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빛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마음과 생각에 비치는 영적인 빛, 곧 참 빛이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8장 12절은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을 비추는 빛이다. 그러므로 내가 나를 따르는 자로 하여금 어둠 속에 다니지 않게 하겠고 생명을 주는 빛을 받게 하겠다라고 하시고, 사도행전 1장 8절과 9절들은 그러나 성령님이 너희 위에 임한 후에 내가 너희로 하여금 권능을 받게 하겠다. 그렇게 해서 내가 너희로 하여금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의 맨 끝 지역까지 나에 관하여 증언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것들을 말씀하신 뒤에 그분께서 그들이 보고 있는 동안에 들어 올려지셨다. 그리고 한 구름이 그분을 받아들여 그분으로 하여금 그들의 시야에서 사라지게 하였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영적인 땅의 맨 끝 지역으로 비유되는 이 세상의 부와 명성을 쫓아 살던 무신론자였을 때에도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비치셨다고 믿는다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땅의 맨 끝 지역으로 비유되는 이 세상의 부와 명성을 쫓아 살던 우상 숭배자였을 때에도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비치셨다고 믿는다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사마리아로 비유되는 율법의 의를 쫓아 살던 율법주의자였을 때에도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비치셨다고 믿는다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영적인 온 유다로 비유되는 진정한 감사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나 거듭나지 못할 때에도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비치셨다고 믿는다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만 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영적인 예루살렘으로 비유되는 성령님의 선물, 사랑, 기쁨, 화평, 오래 참음, 관대함, 선함을 가졌을 때에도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비치셨다고 믿는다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그러나 너희는 택함 받은 세대가 왕가의 제사장이 거룩한 민족이 특별한 백성이 되었다. 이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 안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을 찬양하는 찬양을 나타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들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